혜성이의 브이로그 이십사 시간 동안 제가 촬영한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 화창한 아침, 코로나 때문에 어머니께서 오셔서 나는 바닥에서 자고 있다. 추천하는 아이마스크, 전자기기 때문에 눈이 너무 건조해서 구입했는데 눈이 퉁퉁 붓는다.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Instagram 확인이다. 블루머리, 네이비 머리 후 베개는 파란색이 되었고 나는 거실로 나와 새로 산 잠옷을 자랑하고 있다. 동생 녀석은 아직도 꿈나라다. 환기를 위해 커튼을 치고 창문을 열었다. 태풍이 오기 전이라 날씨가 아주 맑다. 반대쪽 창문도 친다. 집 구조는 룸투어 영상에 나온다. K 장녀인 나는 저녁에 먹을 쌀을 불린다. 병아리콩 반, 잡곡 반에 밥을 먹었는데 여섯 시간 동안 불린다는 단점은 있지만 다이어트, 당뇨 등에 좋은 밥이다. 가볍게 헹구고 난 뒤 식수로 쌀과 콩을 불린다. 요즘 눈이 간지럽고 침침한 나는 안과에 가기로 했다. 밖은 타서 죽을 것 같은 살인적인 날씨였고 나는 요즘 더 탄 것 같다. 가까운 안과에 도착했는데 을지로 감성이 있는 안과였다. 동네 연령층이 높은 탓에 안과는 이비인후과급 대기를 하였다. 그래서 주민분들과 함께 뉴스를 시청하였다. 삼십 분 정도의 기다림이 지나 처방을 받고
눈 감으세요. 눈 감고 계세요.
눈에 좋은 빛을 주었다.
아, 아니요, 근데.
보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수술 날 때 오실 거예요.
병명은 결막염. 눈으로 따지면 가벼운 감기 같은 증상이라고 한다. 안과에 다녀오니 아무것도 안 했지만 좋아진 느낌이 든다. 나는 바로 옆에 있는 힙한 약국에 들어갔다. 문구점보다 약국 구경이 더 재미있는 나는 구경을 마치고 마스크도 함께 구입하였다. 약 처방 후 나는 은행 업무를 보러 갔다. 수요일에 가니 사람이 별로 없어서 금방 은행 상담을 받았다. 요즘 친구들이 유학을 가서 환율 보는 것에 관심을 두기 시작했다. 친구들아, 잘 지내니? <laughs> 죄송합니다. 알약이 아닌 안약을 처방받고 하나를 먼저 넣기로 했다. 멋지게 한 손으로 하고 싶었지만 포기하고 카메라를 내려놓고 안약을 넣었다. 개인 사업자 관련 업무를 끝내고 난 집 근처 할인마트에서 장을 보았다. 어제 놀면 뭐하니를 보다가 돈가스가 나와서 오랜만에 돈가스를 사서 튀기고 맛있는 녀석들에서 비빔라면을 보고 김준현 레시피로 비빔라면을 만들었다. 비빔라면은 인원보다 하나를 더 끓이는 게 국룰이다. 방심하고 있는 사이 라면은 화산처럼 폭발하였다. 당황하지 않고 나는 면을 풀어주었다. 돈가스는 완성되었다. 비빔면은 찬물에 닿을 예정이라 조금 더 면을 익혀야 쫀득해진다. 그 사이 들어갈 오이를 준비했고 상큼함을 위해 오이를 반찬으로도 만들었다. 김준현님께서 양념을 하나 빼라고 했는데 말을 안 듣고 다 넣었더니 조금 짰다. 오이를 넣어주고 쉰 김치와 김치국물도 넣어준다. 깨와 다진 마늘을 넣으면 더욱 고급진 맛이 난다. 이렇게 빠르게 비빔면을 완성시켰다.
비빔면 특성상 얼음물이 아니면 얼음을 넣어줘야 미지근한 온도가 사라진다.
찍었어? 어. 먹었니?
역시 김준효님의 말은 옳았고 굉장히 맛있는 점심을 끝냈다.
아, 열어.
내가 엄청 많이 했는데. 다 했는데.
다 안 했더라고.
엄청 많이 했어. 팔이 아플 정도야.
그러니까 언니 얼마나 힘들었겠니.
설거지는 내가 더 많이 하고. 언니가 뭐,
몇 번 도와준 거 가지고 많이 한 척 하기는.
뭐래. 난 먹지를 않아서 돼서.
수박이야?
화채, 화채.
어?
이게 얼마야?
야호! 만 오천 원.
음, 미쳤다. 수박 한 통을 사는 게 낫지.
수박을 한 통을 사면 초팔이 생기니까. 야, 열라고! 일하라, 문혜린. 따라라라라. 열라고!
찡찡대지 마.
이야! 뭔가 코딱지만한 느낌?
새롭게 들어간 대학원의 비대면 오티를 준비 중이다. 이십 분이나 일찍 들어온 나는 줌의 여러 기능을 살펴보았다. 꽤 재미있는 구성이 나의 기분을 즐겁게 해주었다.
문혜성?
네. 아이고.
안, 학, 안 한 학생 있네.
네, 아, 아니요.
문혜성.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성악을 전공했고 이번에 콘텐츠 경영에 입학하게 된 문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잠옷을 입고 교수님과 동기들의 첫 만남이라니 약간 느낌이 이상했다.
자, 둘, 셋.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얼굴 팝업한, 팝업된 학생들이 소리가 제일 큰 거예요. 자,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마칠게요.
어색한 자기소개와 함께 교수님께서 나가셨다. 한결 평화로운 분위기가 지속된 조교와 동기. 요즘 아이스크림에 빠져서 배탈이 나도 나는 할 말이 없다. 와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탑쓰리 안에 드는 아이이다. 부드러우면서 씹히는 얼음이 최고의 식감을 만들고 있다. 이날부터 나는 넷플릭스에서 웨이브로 티비 어플을 갈아탔다. 왜냐하면 나는 엠비씨 예능을 유독 많이 보기 때문이다. 클립으로만 보다가 열받아서 새로운 플랫폼을 손에 넣었다.
이쪽은 기가 빨려. 그러면 나는 말을 안 해요.
전참시를 시청하다가 나는 입술이 너무 건조했다. 그래서 주변에 립밤을 찾았지만 보이지 않아 촉촉한 립으로 건조함을 해소시켜 주었다.
그 너튜브를 찍었기 때문에 남동생이 지금 이제 누나만의 시간을 가지라고. 같은 집에 있는데 뭐 산에서 부르듯이. 예고는 좀 해라.
미니쉬 병원에서 선물로 준 개인형. 부드럽고 쪼물딱거리기 좋은 인형이다.
비염 있으세요 혹시? 네. 비염 있으신 분은 제가 낫게 해드리거든요.
약간 하- 약간 한의학이랑도 비슷하네요.
민간요법이라고 생각. 아 진짜.
전참시를 끝내고 나는 나혼산 민경장군 편을 보았다. 뭔가 게으른 것 같아서 출판사 일도 잠깐 했는데 뭐 대충 이런 작업부터 여러 가지를 한다. 그리고 새로운 책도 출간되었다. 맞다. 홍보이다. 배고파진 나는 일단 맥을 켜서 아까 보던 민경장군 편을 들고 굽네치킨에 고추 바사삭을 먹었다. 기프티콘을 받았는데 사실 나는 볼케이노를 좋아한다. 아까 불린 병아리콩이 아까워서 밥도 같이 먹었다. 굽네는 치킨보단 닭 반찬 느낌이 강해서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다. 배민마트로 시킨 투게더 초콜릿 밀크맛 처음 봐서 한번 주문해보았다. 겉은 순수 밀크맛, 속은 베라의 초코칩을 연상시키는 맛이다. 하지만 소량씩 먹을 수 있다. 나혼산 한혜진 편을 보고 죄책감이 온 나는 헬스장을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나혼산 기안 편을 보았다. 추천하는 샤오미 스마트 전구이다. 완전 강추한다. 태풍 때문에 비가 와서 캔들을 켰다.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다. 끝!